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과 먹방을 찍을 거예요. 세 개씩, 세 개씩.
누가 더 빨리 먹나?
시작!
내가 이기겠어.
그래?
조금씩 먹어?
응.
내가 봐볼까?
응? 응.
먹방이라서 말은 안 하네요. 먹기만 하네요.
네.
쩝쩝쩝.
아. 먹방은 내가 이겨.
그래도 무슨 말 좀 해보세요.
다 먹어야지, 승리야.
먹고 와요.
관계 없어요.
햄스터예요?
<laughs>
멋져. 둘이서.
끝. 끝.
입 검사할 거예요.
아.
어디? 아, 저 중간에 하나.